예, 안녕하세요. 틴커캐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크리메이커 3D 프린터의 블록 중 하나인 Y축 블록 중에 3블록을 보려고 합니다. 도면은 저번과 한 방식으로 정면, 옆면, 평면, 밑면 이런 식으로 다 준비를 해봤고요. 먼저 저번처럼 이 큐브 모양을 똑같이 만드는 것까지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번에도 길이 49, 폭 49, 높이 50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반지름을 1, 그 다음에 단계를 1로 하면은 이 부분이 각지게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기 49, 49, 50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부분에 보시면은 이제 숫자와 요런 홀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그 간격이 9.5, 24.5, 그 다음에 이 통의 반경이 1.9, 그 다음에 끝 면에 이제 필렛이 된 부분이 2.9, 이렇게 해서 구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마찬가지로 전부 다 측면을 최대한 늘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8. 여기 5.8인 거는 여기에 2.9에 2배 해서, 아, 잘못했군요. 여기 1.9에 2배를 해서 3.8로 바꾸겠습니다. 3.8을 하고 이 끝에 자세히 보시면은 저번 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각져 있는 부분이 45도로 깎여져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이 원추라는 것으로 대체를 할 거고요. 아까 했던 5.8이 여기에 적용이 됩니다. 5.8. 그 다음에 높이는 2.9입니다. 그래야만 옆에서 이제 높이 이제 반경 이제 똑같다고 보시면은 요 간격이 45도, 평면과 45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이제 정렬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가운데 가운데 맞춰놓고 합치기. 자, 요렇게 하고, 합치기 하기 전에 높이가 있죠. 높이가 15입니다. 15. 그래서 요거를 합치기 하면은, 15가 아니네요. 12네요.
자, 바꾸겠습니다. 12 해서 합치기 하면은 여기에 12, 그 다음에 요 간격이 큰 원이 2.9 반경, 그 다음에 작은 원이 1.9 반경. 자, 요렇게 해서 요걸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거를 이제 배치를 할 건데, 배치는 하는 건 항상 눈금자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눈금자를 이용을 해서 요거를 이제 중간점 사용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 중간점 위치를 정확하게 표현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배치를 할 건데, 자, 24.5, 아이고, 24.5, 그 다음에 9.5 하면은 여기 위에서 바라보는 요 모양의 이쪽 원이랑 똑같죠. 간격이 24.5, 24.5, 아이고, 9.5 해서 뭐 컨트롤 CV를 하든 컨트롤 D를 하든 이렇게 해서 하나를 복사를 한 다음에 이것을 이제 이렇게 이제 옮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제 24.5가 되겠죠. 그 다음에 49에서 9.5를 빼니까 39.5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컨트롤 D 해서 요것도 39.5, 24.5. 요 이제 간격 계산은 제가 이전화, 이전화 이제 한 몇 차례 했으니까 요거는 계산을 최대한 빠르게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합치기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구멍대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잠시만요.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 모양이 좀 이상하죠? 다시 만들어야 될 수도 있겠네요. 숨기기 버튼에서 아하, 조금 뭉개진 것 같습니다. 3.8이네요. 3.8 해서 뭐야, 이 두 개가 있네. 요거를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수정을 해서 합치기 하고, 방금 한 건 여기 숨기기 이제 기능입니다. 요 숨기기 기능은 제가 5화인가 6화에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이 숨기기 기능을 사용을 해서 방금처럼 수정할 일이 생기면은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또 숨길게요. 24.5, 그 다음에 여기서도 24.5, 39.5, 그 다음에 여기에서 9.5, 24.5. 자, 이렇게 합치기. 아까보다는 좀 뭉개지지 않았죠? 다시 정상대로 잘 그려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릴 거는 여기 보시면 여기 뒤 깊이가 5, 그 다음에 반경이 1.19, 이게 실제 사이즈를 그대로 따왔기 때문에 이렇게 소수점까지 되어 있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1.19 밀리미터 단위죠. 요거를 이제 두 배를 해서 여기 원통 깊이를 이렇게 5mm만큼 하는데, 이제 위치는 7.5, 17, 4.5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할 거다 라는 거고요. 일단 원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1.19 곱하기 2 하면은 2.38 정도 되겠네요. 2.38, 2.38. 그 다음에 높이는 5, 2.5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를 50만큼 높이고요. 아하, 요게 40, 뭐 정렬을 써도 되지만은 일단 중간점 사용으로 다시 바꾸고, 여기 4.5죠. 세로가 4.5, 그 다음에 가로가 제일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게 17. 자, 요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자, 다시 좀 숨기고 요거를 컨트롤 D를 해서 4.5에 7.5네요. 7.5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합치기 눌러주면은 원하는 대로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부분이 하나 있죠. 요 구멍입니다. 요거는 이제 두께가 이제 끝에서 이제 24.5 딱 절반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이 절반에서 이것도 끝부분이 못 깎기가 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작은 원이 44.3 반경, 그 다음에 큰 원이 4.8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로 7.5, 세로 12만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곳에다가 구멍을 이렇게 깊게 뚫어내게 됩니다. 자, 원기둥부터 만들게요. 마찬가지로 측면의 숫자를 늘려주고 8.6, 8.6, 그 다음에 8.6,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게 깊이가 24.5 되고, 요것도 측면의 숫자를 늘려주고 구멍으로 만들고, 자, 4.8이죠. 그럼 9.6 정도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높이도 마찬가지 4.8로 해야겠죠. 그 이유는 이제 요거를 45도로 저희가 다 맞춰놨기 때문에 45도에 맞추려면은 이런 식으로 딱 반경만큼의 높이를 주면은 딱 45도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살짝 살짝 돌려서 여기다가 이제 배치를 할 건데, 자, 여기에서 이제 어디냐, 가로가 7.5네요. 7.5, 그 다음에 높이가 37 해서 이렇게 합치기 하게 되면은 원래 이제 봤던 요런 모양의 형태가 지금 준비가 다 완료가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밑에 3번이죠. 3번. 3번도 똑같이 대충, 이건 대충 하는 겁니다. 3번도 똑같이 좀 크게 늘린 다음에 높이 1.5 구멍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가운데에 배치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만들면은 3번 블럭이 완성이 되고요. 저번에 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요거를 그룹 풀기, 한 번 더 그룹 풀기 하고 요거 요거 지우고 다시 그룹으로 좀 묶겠습니다. 이건 뭘 하는 거냐면은 반대편 녀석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반대편 녀석을 만들어 줄 때는 이런 식으로 이 꼭지점, 이 점을 잡고 그냥 반대편으로 그냥 넘겨 주시면은 반대편이 된다고 저번 주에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Y의 뒷부분 모터 블럭을 제외하고 요것도 지워야겠죠. 네, 요거 이제 몇 번, 1번일 겁니다. 1번. 제가 알기로는 1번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5 그래서 요거를 자, 이렇게 해서 만들면은 이렇게 1번, 3번 블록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